고다도플랫폼 이제 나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진정한 남자가 되는 거지 내가. 나에게 진정한 남자라 당당함, 지속성. 그 다음에 뭐, 뭐라 해야 되나? 약간 뭐 섹시함, 뭐 이런 거. 안전. 다른 내가 되 내가, 내가 된다고 확신합니다. 한번 보자고. 어, 내가 가장 나의 치명적인 문제가 있지. 어 말을 많이 한다. 하지만 이제 말을 안 하려고. 왜냐하면 어, 보이더라고. 그 이렇게 사람들의 의지, 욕망, 갈망이 보이더라고. 나의 이거. 갈망이 얘기를 봤나? 갈망은 섹시함이야, 섹시함. This is how it's gonna be This is what you think It's o n l i told you This is how it's 이 섹시함을 갈망하는거 아냐? 그냥 뭐 이렇게 뭔가 딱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거 있잖아 그런걸 원하는 것 같아 요이아 요번에 이 고당도 플랫폼을 섹시함 섹시함으로 하겠어 뭐 터프함 이런거 뭐, 포기하 아니야. 냐섹시함이 섹시함 섹시한면 다음 일을 받아봐야겠다. 어떤 일이 있니? 맞아, 네. 모든 플랫폼은 섹시한면섹시한 mother. 지금 생각난건데 나의 섹시아몰 호다노 플랫폼의 섹시아몰 가장 먼저 보여줄 곳을 사람처럼 찾았시장에막 퍼지는 집을 나의 섹시아몰을 한번 보여드려야겠어 괜찮습니다